유명한 수학자면서 철학자요 또 물리학자였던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그 마음에 허공을 만드셨다. 그런데 이 허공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면 더 갈증이 생긴다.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허공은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텅 빈 마음을 채울 수 있는 인생의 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분이 바로 우리가 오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심을 기뻐하면서 성탄 전야 축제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며 어떤 일을 하셨기에 그가 이 땅에 나심이 기쁘고 복된 소식이며 온 백성의 기쁨이 되어질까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그 창조의 원리가 있습니다. 새는 공중에, 나무의 뿌리는 땅 속에, 물고기는 물 속에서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존재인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된 것입니다. 갓난아이가 어머니의 품 안에 있을 때 행복한 것처럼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하도록 지음받았지요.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생겨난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던 인간에게 문제가 찾아왔고 시작되어졌지요. 바로 사탄이 뱀 속에 들어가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속인 것입니다. 사탄에게 속은 인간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에게 온 모든 문제의 시작, 곧 근본 문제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사탄의 종노릇하며 참된 행복을 찾지만 그 행복을 얻지 못하는 불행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행복을 찾으려고 애를 쓰지만 사주팔자 운명에 사로잡혀서 그 운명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찾기 위해 형상을 만들어서 우상숭배하며 절을 하고 섬기지만 우상숭배는 더욱더 귀신에게 사로잡히는 족쇄가 될 뿐입니다. 참된 안식과 평안이 없어서 늘 염려하고 불안과 근심, 걱정을 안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가문에 이어져 내려오는 문제들과 이유 없는 질병으로 인해 고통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히브리서 9장 27절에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영혼은 지옥과 같은 삶을 살다가 지옥에 가게 됩니다. 인생의 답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녀들에게도 답을 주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그 삶을 물려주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문제 속에 있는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근본 문제를 해결할 구원의 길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와서 사탄 곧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이사야 7장 14절에 이 땅에 오셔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 약속된 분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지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밤에 모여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선지자가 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고 자기 생명을 대속제물로 주려 하심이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제사장 되신 것이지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죽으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탄의 권세를 박살내신 만왕의 왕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탄을 이기고 승리하신 만왕의 왕, 이 세 가지 일을 단번에 이루신 분을 그리스도라고 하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을 때에 구원을 받게 됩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내가 만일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말씀하고 있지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영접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모두 눈을 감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기 때문에 제 눈앞에 보이지 않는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마음속에 영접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는 우리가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눈을 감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믿고 영접하는 기도를 같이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의 문제, 근본 문제는 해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믿고 영접할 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 모두 같이 따라서, 저를 따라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서 왔다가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오니 내 마음에 왕좌를 차지하시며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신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우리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 신앙생활을 통하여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알고 누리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오늘 저녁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